자, crude oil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현재 어떤 흐름으로 어, 이어가고 있고 어, 차후에 어떤 방향성으로 어, 이어갈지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일봉 어, 차트고요. 자, 일봉 육십일선, 네, 요거 예전에 한번 언급해 드렸었던 어, 내용이었습니다. 여길 깨지 않았고 다시 한번 올라가면서 네, 여기서 살짝 어, 지그재그 패턴, 뭐 단기 박스권 내지 네, 가두리장 네, 나오면서 자, 지난주에 한번 좀 밀어주었던 네, 좀 투매, 좀 투매인가요? 네, 약간 조금 휩소, 네, 휩소라고 말씀드려야겠습니다. 자, 휩소가 살짝 나왔어요. 살짝, 네, 살짝 나왔었고, 자, 특이사항으로는 뭐가 있겠습니까? 네, 자, 구월 초, 나 구월 초 여기, 네, 요거, 요 구간 기억하실 거예요. 구월 초에 한번 어, 팔월 말부터 이어온 네, 급락, 급락 사십사 불 그 정도에서 네, 삼십 점 중반, 뭐 삼십육 불 뭐 이 정도 중반까지 쭉 내려왔었는데, 자, 여기를 어, 깨지는 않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. 네. 자, 지난주 금요일이죠. 지난주 금요일날 어, 좀 내려오는 흐름을 보였었는데 어, 다행히도, 다행히도 구월 초에 저점은 깨지 않았더라. 네, 그러면서 지금 특이상으로는 바로 반등이 또 나오고 있어요. 그러니까 지금 큰 방향성으로는 네, 지금 약간 좀 흔들기가 나오면서 약간 지금 W자 이런 식으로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. 네, 개인적으로 어, 개인적인 사견으로는 이 구월 초에 이 저점을 깨기는 굉장히 쉽지가 않을 거라는 네, 좀 개인적인 어, 좀 약간 어, 좀 약간 네, 예상을 좀 할 수가 있겠어요. 네, 여기가 굉장히 깨지가 쉽지가 않거든요. 네, 투매로 우르르 빠졌는데 중요한 네, 지지대인 백이십일 선을 지탱을 받았다. 이게 굉장히 좀 큰 의미가 있는 구간인데 다시 한번 좀 깨려다가 다시 한번 또 말아 올라가는 참 골때립니다, 얘네들. 네, 장대 음봉 뭐 음봉 윗꼬리로 막 또 내리다가 연속 이틀, 그죠? 또 장대 양봉 나와버리죠. 장대 양봉 나오고 또 어저께 어, 구, 어, 시월 육일날 또 양봉 나와버립니다. 네, 아주 골 때려요. 네, 이번 주는 계속해서 상방, 강한 상방장이 나왔는데 오늘은 약간 쉬어가는 흐름이 좀 이어지고 있고, 자, 그리고 이제 네, 뭐가 있겠습니까? 자, 또 중요할 거는 저거를 체크하셔야 되겠죠. 네, 지표 발표, 네, 원유 재고의 어, 발표가 어, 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그런 부, 부분을 좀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좀 지표 발표 오늘 시월 칠일 한번 좀 볼 필요가 있겠죠. 네. 자, 어, 밤 열한 시 삼십 분에 일단 원유 재고가 있습니다. 네, 원유 재고가 있는데, 자, 어쨌든, 네, 지금 어제 오늘, 아, 죄송합니다. 어제 그제, 네, 월요일 화요일 이 매수세가 들어왔기 때문에, 자, 오늘은 딱 장, 어, 음봉 윗꼬리입니다. 음봉 윗꼬리에 좀 하방이 좀 더 두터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. 자, 어쨌든, 어, 재고 발표 유무에 따라서, 네, 다시 한번 월화 올린 거를, 어, 한번 또 다시 쭉 뺄지, 아니면은, 네, 재고가 뭐 감소됐다 뭐 이런 거, 네, 수요가 늘어서 감소가, 어, 되고 있다 뭐 이런 거가 혹시나 나온다면은 다시 한번 양봉으로 나올 가능성도, 어, 다분히 있는, 네, 좀 양날의 검 같은, 아, 그런 오늘의 흐름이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. 쭉 내려온다면은, 네, 요것도, 네, 만약에 쭉 내려온다면은, 네, 일단 백이십일 선이 존재를 하고 있죠. 대략 삼십팔 점, 어, 초반대 초중반 정도, 이 정도가 있기 때문에, 네, 이 정도 내려오면 한번 매수를 한번 받아볼 수 있는 구간이라고, 어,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일단 오늘은, 네, 진입 차트 한번 보도록 할까요? 자, 큰, 어, 움직임은 아직까지 나오진 않았어요. 자, 고점 대비 저점, 네, 한 팔, 구십 틱 정도 좀 나오고 있는데요. 네, 오늘 거래량은 나쁘지 않습니다. 거래량은 나쁘지 않은데, 어, 수급이 좋다라고는 볼 수가 없겠죠. 자, 지금 오전 열한 시 구간, 자, 그리고 오후 다섯 시 구간, 자, 그리고, 어, 오후 아홉 시, 자, 그리고 열 시부터 지금 요런 모습. 오늘 시그널이 총 네 개 나왔습니다. 네, 시그널이, 네, 오늘 이게 다예요. 오늘 이거 매수, 매도, 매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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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매도. 그러니까 하루에 시그널이 네 번밖에 안 나왔다는 얘기는, 네, 오늘 같은 날에는 시그널대로 그냥 하시는 것이 가장, 네, 바람직한, 어, 투자 전략이지 않나. 방향성 예측이 불가능하기 때문에요. 네. 일단 매도가 좀 두텁기 때문에 올라가는 척 하다가도 또 내려오고, 네. 단타 외에는 좀 수익 나기가 쉽지 않습니다만 급준선 시그널대로만 한다면은 충분히 매수 매도, 어, 매수 매도 수익이 충분히 날 수가 있겠죠. 자, 그런 식으로, 어, crude oil 참고하시면 되시겠고요. 일단 요 구간에 일단 휩소가 나왔다라는 점, 네, 월요일날, 어, 손 뒤바뀜이 좀 나왔어요. 좀 매도로, 어, 확 하려다가 다시 한번 들어 올립니다. 자, 이런 거는 개인적인 사견입니다만은, 네, 중장기 방향은, 어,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, 예, 가능성을, 어, 두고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. 이 자체가 지금 휩쓸 수가 있습니다. 자, 크루드 오일은 네, 여기까지, 어, 하도록 하겠습니다.